아파트에 사시는 주민이 엘리베이터 타려고 딱 문을 여는 순간에 걔가 갑자기 같이 들어와가지고 같이 올라갔대요.
예. 예.
어머, 이 라인에 사는 갠갑다 하고서는 관리실에 맡겼는데 방송을 해도 아무도 주인이 안 나타나가지고
예. 예. 예.
옷을 입고 있었어요.
예.
그래가지고 주인이 있을 거다고 그 관리인분도 그랬을 거고, 저희도 들어오자마자 얘는 주인이 있으니까 바로 찾으러 오겠구나 했는데 연락이 아직까지 없으세요.
예. 예.
교육 안 돼 있어요.
배변도 훈련 안 됐어요. 아, 예.
중성화도 안 돼 있는 상태였고, 먹는 것도 왜 많이 못 먹었나 처음 왔을 때 되게 말랐었거든요.
왜? 얘 왜 깽깽거리지? 왜? 응? 강아지 산책 가자. 간식 가고.
몇 살이라 했죠? 한 살 안 됐다 했죠?
얘 계속 집안 같은 데 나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. 응? 이리 와. 응? 강아지. 응? 강아지 이리 와. 아, 아유, 맛있어. 아, 맛있어. 응? 옳지.
한 번씩 그 봉사자들 오면 산책 보내려고 하잖아요.
예, 예.
그러면 쟤 안 나가려고 그래요 선생님 이래가지고 몇 번 안 보낸 적은 있어요.
예.
아파트에서 키웠던 애 같이 그 맨들맨들한 데는 좀 다 괜찮은데, 그러니까 이런 그런 콘크리트 바닥이나 일반 그냥 나무 바닥 이런 데는 조금 피하는 것 같더라고 보면은.
자꾸 사무실 들어가려고 아까도. 예, 예. 이리 와봐. 옳지, 착해요. 어이, 착해요. 어이, 착해요. 아이고, 잘해. 아이고, 잘해.
얘 이제 산책도 안 해봤을 것 같아요.
맞죠?
네.
나 지금 그 생각을 했어요.
그래서 나올 때도 좀
아까 바깥에 딱 나와서 걸으려니까 못 걷잖아요.
안 나가려고.
네, 안 걸으려고. 얘가 그냥 집안에만 계속 교육도 안 시켜 데리고 있다가 그냥 감당 안 되니까 버렸나 봐.
뭔가 모르는 사람이 그냥 귀여워서 데리고 왔다가 그런 것 같아요.
음. 근데 이거 정말 산책 안 해본 것 같다.
음.
재교육을. 앉아. 많게 뭘 앉아, 그지?
에이, 일로 와, 일로 와.
일단 배변 훈련 자체가 안 되고 중성화도 안 돼 있는 상태였고 좀 안쓰럽죠.
네. 아, 중성화도 안 됐구나.
그쵸. 먹는 것도 왜 많이 못 먹었나. 처음에 진짜 되게 말랐었거든요. 지금은 좀 많이 찐 건데 그전에는
지금도 가볍던데. 쟤는 어떤 분이 입양을 하셔야 좀 잘 살까요? <laughs> 빌장님.
책임감은 당연한 거고 인내심이 많은 분.
예.
왜냐면 배변 훈련도 일단 시켜야 되고 식습관도 좀 가르쳐야 되고 산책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.
예. 예. 강아지를 좀 키워보신 분이 더 낫겠네요.
그렇죠. 케어를 많이 하신 분들이 아무래도 애한테는 빨리빨리 가르칠 수 있겠죠.
진짜 백지 상태이기 때문에.
그렇죠. 근데 저런 애들 오히려 흡수는 더 빠르잖아요. 그렇죠. 예.
네네네네. 진짜 정말 아주 새끼 강아지라고 생각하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새로 이제 가르쳐야 돼.
그치, 아기다 이러면서.
예. 강아지, 응? 강아지. 아, 산책해보니까 좋지? 어? 산책해보니까 좋지?